복음으로의 초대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가 요한복음 7장을 함께 말씀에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겨울이 시즌이 돌아왔죠? 네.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면서 아, 진짜 겨울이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1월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겨울이 왔죠. 여러분, 우리 10월, 9월이 되면 우리 축제, 대학가에서는 축제를 많이 하고요. 또 지자체에서는 이런 파티, 잔치 이런 것들이 많이 열리죠. 그래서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대게 축제, 뭐 새우잡이 축제, 뭐 청양고추 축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데 우리 11월이 들면서는 그런 축제들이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사라질까 생각해 보면 우리 이 인생들이 이 추운 날씨에는 잘 활동을 할 수가 없죠. 네. 그 얘기인즉슨 날씨가 굉장히 사람들이 활동하는 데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좋은 날씨, 쾌창한 날씨에서는 사람들이 밖으로 많이 활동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고 추운 날씨가 오면 다들 몸을 수그릴 수밖에 없는 생태에 우리가 놓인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늘 본문은 어떤 날씨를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명절 끝날 때다라는 얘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때쯤이면 늦가을, 가을을 표할 때 이렇게 명절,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이 4대 명절의 이 끝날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좋은 날씨, 사람들이 많이 활발하게 활동할 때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모여서 축제를 즐기거나 명절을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쾌적한 날씨에 지금 예수님이 이 무리들에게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도요, 시와 때와 장소를 반드시 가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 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것에도 우리는 시와 때와 장소를 가리신 예수님을 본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요즘 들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 제가 좀 종종 지하철을 타는데 간혹 지하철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그분의 말에 귀 기울여 듣지 않아요. 그냥 근데 놀라운 것은 그분이 막 이렇게 예수 믿으세요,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어떻게 할까요? 예, 놀랍게도요, 이분이 걸어가면서 지하철의 통로를 막 걸어 다니시면서 그렇게 선포하고 가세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사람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듣지 않는 것이죠.
저는 그 현상을 보면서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이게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복음이 값싼 게 아닌데 이 값싸게 이것을 전파하고 있진 않는가? 아니, 시와 때와 장소가 가려지지 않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외쳐진다고 해서 복음이 전달되어지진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경험했듯이 서울역이나 이런 큰 광장이나 혹은 지하철에서 막 외치는 분들이 있으면 그래도 그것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서울역 광장에 가면 이렇게 막 마이크 잡고 막 외치시는 분들이 있으면 막 모여서 듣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안타까운 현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홍대를 가보셨습니까? 홍익대학교의 이 지하철역 입구 그쪽 가다 보면 이 젊은 친구들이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불타는 금요일이잖아요. 토요일 되면 이렇게 기타 하나 들고 마이크와 스피커를 딱 들고 버스킹이라는 걸 합니다. 이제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딱 그 시즌이 되면 이 금요일, 토요일 이때 되면 저녁에 와서 이 공연을 해요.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사람들이 그 공연에 모여들까요? 안 모여들까요? 모여들어요. 예, 그 음악을 듣고 그것을 감상하고 좋아하고 박수 쳐줍니다. 근데 우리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지금 그렇게 한다면 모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일까? 우리가 복음으로의 초대를 너무 값싸게 여기게 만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오늘 말씀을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값싸게 복음을 전하지 않죠. 복음으로의 초대를 어떻게 하시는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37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초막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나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할렐루야. 여러분, 시와 때를 정확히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어떨 때입니까? 초막절이란 얘기예요. 이 초막절 어떤 날이라는 얘기입니까? 이 부가 설명을 정확히 하죠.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교훈을 가르쳐주는 이 날이 단순히 그냥 하루 일과 중에 하나, 평상시의 하루가 아니라 정말 중요하게 이 당시에 초막절, 즉 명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중요하게 지키는 명절의 마지막 날이란 얘기예요. 축제장의 마지막 피날레가 열리는 날이란 얘기입니다. 그런 피날레가 열리는 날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잔치를 여는 그런 축제가 명절과 같은 얘기죠. 즉 이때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일어났다라고 얘기해요. 즉 이야기인즉슨 여기서 예수님이 단순히 앉아서 일어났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이 많은 무리들 사이에서 강단에서 변론할 수 있는 위치에서 스피커로 지금 서 있다라는 얘기죠. 많은 무리들이 지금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환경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런 환경과 상황이 완벽하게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스피커, 메인 스피커로 말씀하시는데 그 주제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축제장 또 명절일 때는 많은 이 잔치가 벌어지는 것처럼 음식들이 다 풍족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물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며 의아해했을 겁니다. 아니, 내가 이미 충분히 배부르고 목마르지 않은데 저 사람이 무엇이간데 저렇게 말을 할까라고 뭐예요? Question mark를 둘 수밖에 없는 메시지로 서두를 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은 이런 것입니다. 어떠한 의문을 갖게 하는 그 화두를 주님이 던지는 것이죠. 복음이 그냥 단순히 진술처럼 이러이러하니까 너 이거 믿고 끝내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합니까? 궁금증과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물? 어떤 물을 말하기에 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일까라고 의문을 갖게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생명의 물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요? 지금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요, 물은 중요한 요소이지 않습니까? 즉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 스페인에는요, 가뭄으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비가 오지 않고 가뭄이 일면 더 이상 마실 물도 없어서 그 물들을 수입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사람은 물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물은요, 단순히 그냥 먹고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명과 직결이 되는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생명과 직결이 되는 물에 대한 화두를 던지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다 내게로 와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마셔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온 자들, 즉 우리가 놀랍게도요, 예수님이 행했던 이적과 기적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 몰려있는 무리들의 이 지금 상태를 알 수가 있죠. 예수님 주변에 스피커로 서 있는 주변에 항상 따라다녔던 무리들은요, 예수님이 행했던 이적과 기적을 경험한 자들이죠. 오병이어의 기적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는 물을 변하여 포도주로 변화시켜서 마시게 했던 일들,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라다녔는데 그들이 지금 뭘 또 요구하는 걸까요? 이들의 상상은 어떻게 상상했을까요? 아, 예수님이 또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펼치셔서 우리의 목마른 이 많은 무리들을 한 번에 뭔가 마시게 하는 축복의 기적을 일으키나 보다 라고 해서 모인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과는 동떨어진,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화두는 단순한 물의 이야기가 아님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은 복음으로의 초대였습니다. 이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어떠한 물을 너희가 마시고 누릴 수 있는 것인가를 이후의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고자 하였던 것이죠. 우리는 그 말씀의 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38절과 39절에서 깨달을 수 있는데요. 우리 쉬운 성경으로 38절, 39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대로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사람들이 장차 받을 성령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으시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아직은 성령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씀, 지금 주님께서 주고자 하는 말, 생명의 물은 사실은 뭡니까? 뭐라는 얘기예요? 성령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성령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오지 않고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당시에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은 대선지자 혹은 선생, 랍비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탁월한 선지자 정도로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아들로 보기보다는 그냥 한 개의 선지자, 우리가 아는 구약에서 보았던 대선지자, 소선지자의 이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자들처럼 랍비처럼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저가 누구냐라고 항상 갑론을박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내게로 오면 내가 물을 마시게 해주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물은 어떤 물이냐? 생명의 샘이 흘러가는 물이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명의 샘이 흘러간다. 즉 생명의 샘을 마시는 자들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인데 그런 생명의 샘이 흘러간다라는 이 표현의 말씀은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약에서부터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이 약속하신 구약의 성서를 보면 성령을 부어주시리라라는 말씀이 이 말씀, 즉 생명의 강의 흐름의 말씀처럼 마른 땅에서 샘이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말씀, 구약에서 나오는 잠언의 1장의 말씀, 또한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 스가랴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 마른 땅 생명의 근원 말씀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막에 강이 있게 될 것이다. 사막에서 강이 흘러넘치게 될 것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은혜를 입은 영혼, 즉 생명의 근원이 될 것이다라고 이사야 53장에는 정확히 이야기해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아가서 4장에는 이 생명의 수의 샘이 될 것이다. 누가요? 하나님의 성도 교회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구약에서부터 생명의 이 물, 생명의 샘이 흘러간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다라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생명의 샘에 대한 베이스 지식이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이 생명의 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엉뚱한 얘기가 아니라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너희에게 내가 이것들을 제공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으며 선포했던 말씀이 생명의 샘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시 그 말씀을 주님이 꺼내 드시면서 너희가 목마른데 그 목마름을 풀어줄 유일한 방법, 생명의 샘의 물을 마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상기는 어떤 상기일까요? 즉 너희가 생명의 샘을 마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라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 말고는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충분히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당시 지금 보고 있는 요한복음 7장에 아직은 성령이 오시지 않은 상태, 즉 생명의 샘이 흘러가지 않은 상태에 놓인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무엇을 누리고 있어요? 생명의 샘으로 주신 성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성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마시는, 먹고 마시는 생명의 말씀을 누리는 존재들이에요. 즉 이 말씀은요, 값싼 복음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생명의 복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귀히 여기며 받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받았다면은 이것을 귀히 여기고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생명의 샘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에요? 성령이에요. 여러분, 성령을 받은 자들은 마르지 않는 샘을 누린 자들입니다. 즉 복음으로 초대를 받은 자들이고요, 복음의 은혜를 누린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요, 부족함이 없어야 돼요. 우리는 해갈의 은혜를 누린 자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여전히 부족함을 느끼고 살지 않습니까? 오히려 생명의 샘을 누리지 못한 자들처럼, 아니 아직 누리지 못했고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말했던 이 무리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의 모습을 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쫓는 무리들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이 무언가를 해줄 거야. 무언가를 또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펼치실 거야. 저분이 말씀하시는 것은 다 놀라운 이야기야. 그 말씀에 내가 감동을 받아 라고 하면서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그런 무리들에게는 아직 무엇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생명의 샘으로 주어지는 성령이 주어질 때가 아니었습니다. 왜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얘기하지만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어요. 주님이 무엇을 통과해야 됩니까? 십자가의 구원의 대속 사건을 통과해야지만이 성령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신약을 통하여서 다 보고 경험하고 믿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즉 아직까지 그 생명의 물이 흘러가지 않은 당시임에도 이들은 모여서 복음의 값진 것들을 갈구하고 추구했음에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정확한 구원이 무엇인가, 정확한 복음이 무엇인가, 명확한 생명의 샘이 무엇인가를 누리는 자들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이 뭐하고 있어요? 그들을 깨우치게 하는 복음으로의 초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을 맞춰서 단계별로 복음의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심방을 하다 보면요, 성도들이 기도하는 제목 중에 가장 첫 번째 제목이요, 가족 구원에 대한 기도 제목이 제일 큽니다. 아, 목사님, 제가요 20년 동안 가족 구원을 놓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지 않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 기도의 제목들이 올라옵니다. 때때로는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제가요 20년 넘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아요. 상심하고 낙심해서 더 이상 기도하지 않을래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즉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정확히 깨닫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복음은 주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시와 때와 상황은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반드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그때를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견디고 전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놀랍게도 저희 외삼촌이 교회를 다니지 않으셨어요. 열심히 돈을 벌 때, 젊은 때는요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저희 외숙모가 권사님이신데 20년 넘게 진짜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요 지금은요 이제 거의 은퇴를 하셨는데 은퇴하시면서 본인이 교회를 나가고요 성가대도 하십니다. 네, 오히려 권사님 수십 년 동안 열심히 교회 봉사하시고 했던 우리 외숙모 권사님보다 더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알 수 있는 겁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생명의 샘이 흘러가는 것, 구원의 놀라운 복음이 흘러가는 것은 하나님의 때와 상황과 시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바라보고 소망함으로 견디고 기다리며 기도하고 전하는 일, 기쁨으로 생명의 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신 것처럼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의 샘을 우리 배에서부터 흘러가게 하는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해 나가는 일만 하면 되는 것이죠. 주님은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우리 40절과 42절, 40절에서 42절의 말씀을 킹제임스 음정역으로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이분은 진실로 그 대언자시로다 하매 다른 이들은 이분이 그리스도다 하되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께서 갈릴리에서 나오시겠느냐, 성경 기록이 이르기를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에서 나오시며 또 다윗이 있던 베들레헴 고을에서 나오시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 지금 많은 무리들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갑론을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언자로, 그리스도로, 또 어떤 이는 이가 그리스도가 될 수 없는 이유가 이 신분, 출생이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갖고 있는 시야의 한계예요. 진정한 대언자로 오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판단할 때 이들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서 말씀하시고 예언했던 메시아상, 즉 우리가 아는 것처럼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조해 보니까 그리스도는 나사로에서 난 자 아닌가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베들레헴에서 나신 분이시죠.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단편적일 수밖에 없어요. 저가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서 일어났는가를 보는 것도 인간은 단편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는요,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지능을 너무 과대 평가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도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아, 이것은 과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이것은 믿을 수 없어 라고 그냥 그렇게 치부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생각과 합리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야 라고 치부해버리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간이 갖고 있는 과학 또한 오류가 너무나 많죠. 과학이라는 것은 뭡니까? 가설을 세우고요, 그 가설 안에 체험과 연구를 통하여서 증빙해 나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에도 여전히 오류가 발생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는 과학의 산물 중에 하나가 컴퓨터라는 것 아닙니까? 예, 이진법으로 만들어내는 완벽한 뭔가 같은 이 계산에 떨어지는 이 컴퓨터도요, 놀랍게도요, 예, 우리가 쓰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고장이 나요. 그렇죠? 쓰다 보면요, 기계나 과학들이 말하고 있는 정확한 계산임에도 불구하고요, 블루 스크린 떠서 고장이 나서 언젠간 몇 년 후에는 이 기계를 고치고 바꿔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즉, 이야기인 즉슨 뭐냐? 인간이 만들어내고 인간이 창조한 모든 것들은 사실은 뭐예요?
결함이 있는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벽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볼 때도 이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생각할 때 자신의 판단에 맞춰서 예수를 재단해버리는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붙들어야 됩니까? 우리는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반대되거나 우리의 생각에서 어긋난다고 해서 그것에 주님의 말씀이 틀렸다라고 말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대언자로 오신 주님, 진정한 대속자로 오신 주님, 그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그 죄값을 치러야 되는 이유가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계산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문제예요. 인간은 죽으면 끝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요, 그 죽음의 대속으로 무엇을 이루십니까? 영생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본인이 말씀하신 생명의 샘을 열어가는 영생을 이루는 과정으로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택하시고 그 길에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신 분, 그분이 바로 진정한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결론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3절과 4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할렐루야. 복음으로의 초대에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 너에게 마르지 않는 샘, 물을 마시게 하겠다, 나에게 오면 다 마셔서 만족을 누리게 되겠다라는 생명의 복음의 초대를 하시면서 이 모였던 자들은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의 추종자들, 쫓는 무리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무리 중에 누가 있어요? 쟁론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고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 안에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어울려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함께 어울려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드러냅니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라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왜요?
이러한 과정, 즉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고 잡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속에 있어서 쟁론이 벌어지고 다툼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무엇이 일어나요? 그들이 예수를 해할 수는 없어요. 왜요? 아직 그때가 이르지 않았어요. 십자가의 때가 이르지 않아서 주님이 아직 그 일들을 완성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복음의 초대를 우리가 하지만 우리는 그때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무리들과 다투고 쟁론하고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 수밖에 없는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지금 무엇이 있어요? 생명의 샘, 마르지 않는 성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어떻게 해요? 우리는 목마르지 않아요. 쟁론하는 자들과는 다릅니다. 영생을 누린 자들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복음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역할, 우리 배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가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요, 두려워하지 않고 그러한 삶, 담대하게 생명의 샘을 흘려보내는 성령을 은혜를 받은 자들, 그래서 성령에 붙들린 자로 살아가는 자들, 그러할 때 주님은요 어떻게 하십니까? 이 세상으로부터, 쟁론하는 자들로부터, 나를 시기하는 자들로부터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 주님 손에 붙들린 자로, 그래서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넘치는 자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가득하여서 기쁨, 마르지 않는 생명을 우리가 흘려보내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변으로 흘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